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시험은 선택과 집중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시선집중 삼십팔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선집중 교재는 민법 핵심사항 사십 개를 백 페이지로 구성된 핵심 요약집입니다. 이걸 반복하시면 금방 민법에서 고득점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포인트 삼십팔 번 집합건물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지금 풀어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이 번 문제도 지금 풀어보세요. 자, 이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총설이 나옵니다. 먼저 양괄호 일 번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집합건물이 성립한다 말은 구분 소유권이 있단 말이죠. 구분 소유권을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구분 소유권은 한 호마다 소유권이 있는 걸 구분 소유랍니다. 아파트로 치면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한 호마다 소유권이 있죠. 그게 구분 소유권인데, 구분 소유권이 성립하려면 첫째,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이 있으면서 동시에 두 번째, 소유자의 구분 의사 또는 구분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중요한 판례가 있는데, 이 구분 의사는 특별한 시기 제한이나 방식 제한이 없습니다. 즉 건물 지을 때 처음에 건축 허가 신청하고 공사에 착공해서 건물이 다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승인 준공인가에 떨어지고 선대장 후 등기가 되죠.
그럼 옛날 판례는 구분 의사가 성립하려면 집합건축물 대장에 등록하거나 호마다 구분 등기해야만 인정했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건축 허가 신청할 때 장차 지어지는 건물을 구분 건물을 하겠다는 의사가 객관적 표시되면 이때 이미 구분행위나 구분 의사 인정할 수 있고, 허가 신청한 그대로 건물이 완성이 되면 이때 이미 구분 소유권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분 소유권도 집합건축물 대장 등록이나 호마다 구분 등기 없어도 구분 소유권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기 없이 외웠잖아요. 등기 없이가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 구속이 여기 구분 소유권입니다. 다음 공용이 있는데 동그라미 일 번 법정 공용 부분이 가로 열고 당연 공용 부분 또는 구조상 공용 부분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공용인 거죠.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는 누가 봐도 공용이죠. 이건 공용 부분이라는 취지 등기가 필요 없는데 이번 규약상 공용 부분은 공용 부분이라는 취지를 등기해야 됩니다. 삼 번 집합건물 공용 부분은 지분 비율이 아니죠. 용도에 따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전유 부분과 분리처분 가능한가 문제가 되는데, 먼저 공용 부분의 지분은 대지사용권과 다릅니다. 공용 부분의 지분은 전유 부분과 절대로 분리처분할 수 없습니다. 즉 전유 부분 육백일 호가 팔리면 공용 부분 지분도 무조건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건 등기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등기 없이 외웠죠. 신법 기피 혼나 공, 공, 공이 공용 부분 지분 등기 없이입니다. 한편 대지사용권 원칙적으로 전유 부분과 분리처분할 수 없습니다. 여긴 절대가 없잖아요. 예외가 있습니다. 오직 규약 또는 공정증서로서 전유와 분리처분 가능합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오 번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은 시효취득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아파트 주차장에 이십 년 살았어요. 그런 그지, 그지가 없죠. 이것은 취득시효 못합니다. 다음 대지사용권 있는데 일 번 아까 했습니다. 대지사용권도 전유부분 처분에 따른다. 원칙 분리처분 못하는데 오직 규약 또는 공증증서로서 분리처분 가능합니다. 이 번은 저당권에서 했던 거죠. 전유부분만에 관해서 설정된 저당권이나 가압류 등 효력은 대지사용권, 중된 권리에 다 미치게 됩니다. 이제 큰 이 번 구분소유건물의 관리, 관리입니다. 자, 먼저 공용부분 볼 텐데 아파트를 샀는데 앞사람이 아파트 관리비를 안 냈습니다. 체납관리비를 특별승계인, 즉 매수인 등이 승계하는가 문제가 되는데 전유부분 체납관리비는 특별승계인이 승계하지 않습니다. 우리 법원은 공용부분은 승계하라 그랬죠. 이것도 승계 안 하면 엘리베이터 고장나 다 죽습니다. 단 연체료까지는 승계하지 않습니다. 오직 공용부분만 승계합니다.
음, 갑에게 아파트가 있는데 갑이 관리비를 체납하고 이걸 을이 샀습니다. 그럼 을은 공용부분 관리비를 승계해야 되죠. 이걸 다시 병한테 팔았어요. 자, 그럼 또 정한테 팔면 현재 소유자가 정이죠. 음, 정만 공용부분 관리비를 승계한 게 아니라 원래, 원래 을도 냈어야 되고 병도 냈어야 되죠. 그래서 이 세 명이 다 중첩적으로 같이 책임집니다. 이게 동그라미 이 번이죠. 구분 소유권이 순차 양도된 경우 각 특별 승계인들이 을병정이죠. 이 사람들은 이전 구분 소유권자들의 채무를 이렇게 중첩적 인수한다 보면 상당하므로 현재 구분 소유권을 보유하고 있는 최종 특별 승계인 정, 정뿐만 아니라 그 이전 구분 소유자들도 구분 소유권 보유 여부와 상관없이 공용부분에 관한 종전 구분 소유자들의 체납관리비 채무를 부담합니다. 중첩적 인수한단 말입니다. 다음 공용부분 무단점유 사용이 있는데 이 판례가 변경되고 아직 우리 시험에 안 나왔습니다. 이게 일 층 단면도예요. 일 층에만 구분 소유권이 네 개 있습니다. 한쪽에 갑이 소유자고 갑이 실내 골프 연습장 운영합니다. 여기 소유자 을입니다. 뭐 중개사무소요. 여기 소유자 병 편의점하고 정은 커피숍합니다. 일 층에만 구분 소유권이 네 개가 있고 중간에는 로비 복도입니다. 로비 복도가 공용 부분이죠. 근데 갑, 갑이 여기를 무단 점유 사용합니다. 여기 퍼팅기를 놓고 고객들이 퍼팅을 하고 소파를 놔두고 이자들이 무단 점유합니다. 그럼 과거 판례는 원래 복도나 계단은 타에 임대할 수 없으니까 애초에 임유이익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갑이 무단점유해도 다른 구분 소유자들에게 손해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갑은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다 그랬는데 이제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이 복도 계단은 임대할 수 없다 하더라도 갑이 무단점유하면 다른 구분 소유자 을병정은 애초에 저 부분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다른 구분 소유자들에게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무단점유자 갑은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있다라고 판례가 변경됐습니다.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부당이득 반환해야 됩니다. 그 다음 양거리 이 번 관리단과 관리인이 있습니다. 그럼 관리단을 대표한 사람이 관리인이죠. 그럼 관리단은 아파트로 치면 동대표 회의나 입주자 대표 회의입니다. 만약 상가 건물이 집합 건물이라면 상가 번영회 이런 것들이 관리단입니다.
관리단을 대표한 사람이 관리인이죠. 관리인은 아파트 관리소장이 아닙니다. 여기 회장들이에요. 동대표 회장, 입주자 대표 회장, 상가 번영회장 등을 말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누가 관리하죠? 이 관리인은 위탁관리회사와 위탁관리 맺어서 실제로는 위탁관리회사가 와서 관리하죠. 그럼 이 법인의 직원이 아파트 관리소장과 그 직원들입니다. 그래서 이 관리인은 아파트 관리소장이 아닙니다. 이제 시험용으로 관리단은 구분 소유자 전원을 구성으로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사면 무조건 관리단이 되는 거고, 특별한 조직형이 필요 없이 당연히 성립하고, 아파트 소유자끼리 뭐 같이 등기한 써서 비법인 사단에 속합니다. 한편 관리인은 구분 소유자일 걸 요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소유자 중에 한 명이 되겠죠. 근데 임차인도 가능하고 심지어 그 아파트에 안 살아도 돼요. 저같이 쌈만 잘하게 생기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차인은 관리인 될 수 있죠. 근데 관리단, 관리단은 구분 소유자여야 되니까 임차인은 관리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다음 재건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재건축 결의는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에 각각 오분의 사 이상 결의에 의하며 서면 결의 가능합니다. 한편 재건축 결의를 이제 내용을 변경할 수 있죠. 변경할 때는 여기도 조합원의 오분의 사 이상 똑같고, 그다음 서면 결의도 똑같습니다. 그럼 오분의 사 결의 통과했어요. 그럼 약 오분의 일 정도는 반대해도 결의가 된 거죠. 그러면 이 반대하는 구분 소유자에게 서면, 서면으로 반드시 촉구합니다. 반드시 서면이에요. 그래서 우리 민법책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만 서면으로 해야 됩니다. 여기를 제외하고 서면으로 해야 한다. 무조건 틀립니다. 그래서 이 재건축 참가 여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서면으로 촉구합니다. 이렇게 최고인데 이 개월 내에 답이 없어요. 그럼 모든 최고는 똑같죠? 물어봤는데 답이 없으면 이대로 있겠답니다. 그럼 처음에 반대했죠? 그럼 재건축에 참가하지 않겠다. 반대하겠다는 뜻을 통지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자, 문제 확인합니다. 일 번 집합건물법 틀린 겁니다. 일 번 규약 및 관리단 집회 결의는 구분 소유자의 특별 승계인에 대해서 효력이 미치겠죠. 이 번 구분 소유 건물의 공, 공, 공용 부분에 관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아까 등기 요하지 않는다 그랬죠. 삼 번 관리는 구분사자 아니어도 무방합니다. 사 번 재건축 결의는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오분의 사 이상입니다. 오 번 재건축 결의 후 재건축 참가 여부를 서면 맞아요. 서면으로 촉구받은 재건축 반대자가 법정 기간 내 이 개월 내에 회답하지 않으면 재건축에 참가하지 않겠다죠. 않겠답니다. 않겠다는 뜻을 회답한 것으로 봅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번 집합건물법 틀린 겁니다. 기역, 구분건물이 객관적 물리적 완성되면 그 건물이 집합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아도 구분소유권 개체가 될 수 있다죠. 있다. 등록이나 등기 없이도 구분소유권 성립할 수 있습니다. 니은, 집합건물 구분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이 그 구분소유권을 다시 제삼자에게 이전한 경우 관리규약에 달리 정함이 없는 한 각 특별승계인들은 자신의 전 구분소유자의 공용부분 맞아요. 공용부분에 대한 체납관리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아까 중첩적 인사한다 그랬죠? 디귿 전유 부분은 구분소유권 목적인 건물을 말합니다. 네, 틀린 거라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시간에는 집합건물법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